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 팔일, 삼월 팔일 사순절 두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죄악 중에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어 주시고 성자 예수님께서 죄 없는 몸으로 태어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깨닫게 해주심으로 오늘 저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더욱 깊이 새겨지는 사순절 예배가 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찬송 오 장 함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 장입니다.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아멘. 대표기도는 오늘 신명근 장로님께서 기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는 각자 가족 대표분께서 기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교회 소식 여러분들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이 재직회는, 재직 모임은 앞으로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가정에서 교회 소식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 각자 교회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주보에 나와 있는 교회 소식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시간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일 장 일 절 함께 찬양 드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십일 장 일 절, 이백십일 장 일 절 함께 찬양 드리면서 봉헌하시겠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아멘. 드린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담아 주님 앞에 믿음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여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국내 선교와 해외 선교를 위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교육부서의 발전을 위해 또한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을 드리는 성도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영혼과 육신이 건강하게 하시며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산업이 번성하게 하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형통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공급해 주시되 더해 주신 것은 선한 일에 사용하게 하시고 모자란 것은 채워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커지게 하옵소서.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받은 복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누구를 만나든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수고하고 봉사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교사로, 찬양으로, 반주로, 방송으로, 강단 헌화로, 청소로, 차량 운행으로, 주방봉사로, 재정부로, 안내요원으로 수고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맡은 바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착하고 충성된 자녀라 칭찬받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고난과 아픔을 겪고 있는 모든 국민들과 목숨을 걸고 헌신하는 모든 의료진들과 봉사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백신이 개발되어서 각자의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과 가족들도 돌보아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사랑의 손길을 베풀어 주셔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약성경 백십삼 조 출애굽기 이십, 출애굽기 이십 장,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십계명과 새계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 우리 교회 표어를 기억하실 줄로 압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 교회 표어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교회라고 표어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표어에 따른 다섯 가지 실천 방안도 기억하고 계실 줄로 압니다. 첫 번째가 예배 생활에 힘쓰겠습니다. 두 번째, 매일 성경을 읽겠습니다. 세 번째, 구제와 선교에 힘쓰겠습니다. 네 번째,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랑, 섬김과 봉사를 실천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실천 방안대로 우리 성도님들이 다 행하고 계신 줄로 압니다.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실천 방안 중에서 첫 번째 예배 생활에 대해서 다시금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드리지 못하는, 드릴 수 없는 형편에 놓여 있습니다. 한국교회 역사상 초유의 사태입니다. 교회뿐 아니라 다른 모든 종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주교도 불교도 마찬가지로 모든 집회를 다 멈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일어나, 일어나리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구나. 내일 일을 전혀 알 수 없는 존재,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존재, 그렇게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라고 하는 그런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 찬양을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래요. 주님 예수 발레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예, 이렇게 일 절 가사가 진행이 되고 이 절과 삼 절 가사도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절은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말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삼 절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사 참 구주가 되셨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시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 주옵소서. 아멘. 이 찬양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이 찬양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예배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전쟁으로 또는 질병으로 또는 가난으로 직장 때문에, 학업 때문에, 가족 때문에 또는 돈 때문에 이런 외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항상 이러한 문제들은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이죠. 한 번도 우리 주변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외적인 문제로 인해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것은 솔직히 핑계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예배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만 확인된다면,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병원에서도 만날 수 있고 직장에서나 감옥에서나 심지어는 화장실에서조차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렇게 장소나 환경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런 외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내적인 문제라는 거지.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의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우선순위, 삶의 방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구약의 십계명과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십계명은 출애굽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명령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 꼭대기에서 돌판에 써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시내산 언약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매, 말씀으로 맺은 약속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언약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하세요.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거 아니냐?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천 년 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그, 그, 그분들의 말대로 상관이 없었습니다. 전혀 상관이 없었죠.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핵심적인 계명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것을 대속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부터 죄인이 의인이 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멸망과 죽음의 길로 달려가던 인생들이 희망과 생명을 얻고 승리하는 인생으로 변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그런 변화의 역사, 놀라운 회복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기만 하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구원자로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십계명이 우리와 관련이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구약은 옛 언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었던 그러한 옛날 약속이 구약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계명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신약은 새 언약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새 약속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계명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 서로 사랑이라고 하는 새 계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약의 십계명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새 계명은 다른 것이 아니라 동일하다는 사실이죠. 십계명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계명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 부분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입니다. 제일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제삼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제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이 네 가지 계명이 바로 하나님과 지켜야 할 내용일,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이 부분은 제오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은 살인하지 말라, 제칠은 간음하지 말라, 제팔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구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렇게 이 여섯 가지 계명들은 사람들 간에 지켜야 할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새 계명의 내용도 이와 똑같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셨다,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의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의 본뜻이 달려 있다. 이 현대인의 성경으로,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십계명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대답하신 내용입니다. 한 율법사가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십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더 크고 더 중요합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바로 이 말씀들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도 그와 같은 것인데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에 해당되는 말씀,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오 계명부터 십 계명에 해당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십 계명의 말씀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의 말씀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이 땅에 살고 있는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은 십 계명의 말씀도 지키고 예수님의 말씀도 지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지키는 정도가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의 생명처럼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뭐가 있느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할 문제는요, 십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제일 중요하냐? 여러분들은 어느 계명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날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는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을 범하면 사회적으로나 그 외부적으로 완전히 낙인이 찍혀서 모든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합니다. 징계를 당합니다. 그리고 제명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일 계명부터 사 계명, 우리가 읽었던 십 계명 중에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를 범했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상을 섬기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징계를 줍니까? 여러분, 제명을 시킵니까? 감옥에 들어갑니까? 아무런 제재를 하지 않아요. 안 그렇습니까? 아무런 제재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계명은 소홀히 여기고 사람과 관련된 계명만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중심보다 인본주의, 인간 중심의 시대를 살고 있는 그런 현대인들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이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죄를 범함으로 타락한 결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계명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약속입니다. 계약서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맺은 계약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월세든 전세든 매매를 하든지 간에 그 집에 살겠다는 계약서를 쓰고 공증을 받아야 그 집에서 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잖아요. 그런데 계약서도 없이 내가 그 집에 살기로 한 사람이다, 그리고 가서 그 집에 살겠다고 하면 누가 받아줍니까? 아무도 받아주지 않습니다. 자격을 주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계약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생명의 복, 건강의 복, 장수의 복, 재물의 복, 자손 번성의 복까지 여러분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딱 한 가지를 지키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도 동일하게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천대까지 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가정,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뭐냐? 십계명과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길이 형통한 길이요, 그리고 복받는 길이요, 잘 사는 비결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 십계명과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복과 이 땅에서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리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아들이는 복된 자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천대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믿음의 가문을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찬송 사백삼십팔 장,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일 절, 일 절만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 십계명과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을 지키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아누리며 천대까지 믿음의 가문을 세워나가기로 결단하고 결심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행복한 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산업과 자자손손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